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계략을 세우고 예수님을 잡기 위한 명령을 내리는 대제사장 가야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 말씀. 마리아를 위로하러 왔다가 이 광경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하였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의회를 소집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그 사람이 많은 기적을 행하고 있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소? 이대로 내버려두면 모두 그를 믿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로마 사람들이 와서 우리 성전을 파괴하고 우리 민족을 짓밟을 것이요. 그러자 그들 중에 한 사람인 그 해의 대제사장 가야바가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그렇게도 모르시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는 것이 민족 전체가 망하는 것보다 여러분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생각지 못하시오? 가야바는 이 말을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이 유대 민족을 위해, 그리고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 되게 하기 위해 죽으실 것을 예언한 것이었다. 그날부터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 가운데 더 이상 드러나게 다니지 않으시고 그곳을 떠나 광야 가까이에 있는 에브라임이라는 마을로 가셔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머물러 계셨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다가오자 많은 사람들이 명절 전에 자기를 정결하게 하려고 미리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다니다가 성전에 서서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분이 명절에 오시지 않을까요? 하고 서로 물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누구든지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면 반드시 알려야 한다는 명령을 내렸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악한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 자신들의 기반이 약해지고 로마 제국에게 반역의 빌미를 제공하여 군사적으로 위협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예수님의 희생이 민족을 위해 유익하다 생각합니다. 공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모의를 시작하고 예수님을 잡기 위해 명령을 내립니다. 사람의 악한 계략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를 발견합니다. 우리의 악함과 연약함을 모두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불의한 세상과 악한 이들의 생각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여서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음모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